안녕하세요.
이 무슨 냄새가
오늘은 스피치 솔드입니다. 스피치 솔드에 들어갔습니다.
좀 더 갈아줄까? 이거 갈이
소리 좀 올려주겠습니다.
아니, 나는 딸기가 박아서 근데
자, 사실 이거 안 돼요. 그래도 제가 3학년입니다.
딸
3학년이야, 자기야.
나는 이거 안 따면 이게 계속 하면서 두꺼워진다.
이거 12살 게임.
아, 따면
안 따면 계속 두꺼워진다.
실딱이 없다니까
자, 이건 삭제고,
실딱이가 없다고.
그래, 이 통에 넣어놨는데 없어.
버리니까.
없어. 해준 하도 내 꺼내서 봤는데 한 번도 안 써놨어, 실딱이를.
자,
실딱이랑 통이 통안에 넣고 대구 주방에서 대구 해놨는데 없어. 앞에 은진이하고 걔네도 왔다 놀러 가고 은정이 왔다 가고. 애 볼 쓸모가 없는데 애들 가가지고 없어.
그러면 실타게 나중에 뚜껑 가야 안 되겠나 실타게를.
살라고 지금 장바구니에 넣고 있는데 개종류 때문에 지금 이것저것
못 가게?
다른 쪽으로 샀다 없나?
섞어갖고 지금 살려고 보고 있어. 큰 것도 지금 살까 싶기도 하고
지점이동.
같이 섞어서 엎어서 살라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.
이거 안 산다.
아, 이거 지층을 하고 지퍼를 달아야 되잖아.
이게 뭐야?
아니야, 딱 맞게 딱 맞게.
이게 뭘까요?
잘 섞이겠던데.
이거 전기 5분 렌지 덮개.
언제 보낸지.
응, 동그란 거 훈제기.
예쁘다.
야, 이거 어떻게 벗기냐?
믹스를 꺼내서 이거 만들어
네, 이렇게,
믹스는 다 덮어라.
제가 사격을 연습해서 설치가 완료됐네요.
믹스기도 덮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다 이렇게 빼면
자, 시작했습니다. 어디가, 제가 제일 좋아.
그거 어떻게 만들었니? 야, 에어프라이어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.
응. 그래. 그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, 에어프라이도.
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만드는데? 한쪽 면을 이렇게 박아가지고 네모를 박아서.
제일 처음에 높이 이렇게
응,
엄마
갖고
응,
게임 준비 완.
이렇게 만들어.
응,
뭐 밑에 한번 더 갖고 밑에 쫙 박고
응,
오, 채팅도 못하고 빨리 들어갔네.
맞다 접어.
응.
자, 빨리 들어왔군요.
여기를 쫙 박아. 한번 갈아서
어디 보자.
엄마, 어렸을 때 사진 찍어줬어.
저기 어딨나? 볼까나?
선으로 갈아서 사줘.
아니, 내가 찍어줄게.
그래야 내가 어제 설명할 때 사진 찍어놔서 내가 동영상 찍었어.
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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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
나 그냥. 그냥 응,
이게 길잖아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갖고 쫙 두 번을 걷어.
응. 저 접는 건 알아. 어. 응, 응.
거기서 박아. 박고 계좌를 박은 거를 뒤집어, 뒤집어 안 가.
오, 위에 있는 게 좋군요. 그럼 위로 가겠습니다.
자, A4용지, A4용지.
됐다.
조용해.
내려가서.
그냥 돈만 집에서 잘 안 붙걸랑. 언니 백나서 먹여봐.
그래서 제가 사이드 생각할 거예요.
손을 역으로 감아.
에이, 여보. 이 부분을 감으라. 이 부분을.
응.
아크.
이렇게.
다
아,
이두 봐, 이두.
이렇게.
처음에 여기를 한번 받고 뒤에 이렇게
응.
됐다.
한번 더 박아.
바바르.
주연아, 가서 꽃 하나 들고 와봐.
하나 하나 이렇게 이렇게.
꽃
피닉스란 사람이 여자였군요. 반가워요.
처음에 이렇게 박아.
자, 여기 올라갈게요.
두 번. 뒤에 이바까 두 번.
응.
얘를 거꾸로 뒤집어.
좋나.
이렇게. 거꾸로 뒤집어서 여기를 쫙 박아. 이렇게. 이렇게 한 번. 하고 나서 이 높이 이 끄트머리 이런 거 딱 맞춰갖고 여기를 쫙 박아.
자, 얘들아.
박아갖고 뒤집어.
고링.
뒤집으면 이렇게 딱 될 거이가. 딱 붙어서 나올 거이가 이렇게.
응.
이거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여기를 놓고 쫙 펴.
응. 응.
아니야, 이거 뒤에 여기를 이렇게 <laughs> 박은 거를,
드세요.
응.
어? 이렇게 박은 거를 이 끝과 끝이잖아.
응.
이걸 이렇게 딱 접어.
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돼요.
아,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그러면은 이렇게 돼.
아, 그냥 이렇게 되면
이 끝하고 이 끝 잡고 이렇게 딱 잡아.
그냥
막 부딪히게.
친구들이 왜 안 오죠?
이런 식으로 들어가겠네.
딱 붙여, 이거 봐봐. 딱 붙었잖아. 이렇게 딱 해놨잖아.
응, 응, 응,
여기다 단추를 하나 놓고, 꼬매. 꼬매 갖고 딱 접어봐, 이렇게. 반. 이렇게 딱 자리를 잡아, 이렇게. 아, 이만큼 절반이니 딱 잡고 자리를 잡아.
응,
그리고 이 가운데 천 있잖아.
아따.
응.
가운데 천.
네, 권총을 받았어요.
이 가운데 천에 정중앙을 잡아. 갖고 여기 단추를 딱 맞붙이게 딱 해갖고, 딱 여기 한번 더, 여기 한번 여기 뒤집어 한번 더 해.
아, 그냥 이렇게
한 개 처음부터 해.
음, 무슨
다 다
고마워요. 기본이
네, 아무 적도 없죠. 진짜 무서웠다. 이렇게 많냐?
아이씨, 단추가 이거
이거 누구? 아,
뭐야, 오키를 한 개 주고, 오키.
나가야 되겠다.
여기 있으면 오키지.
그래서,
오키 크죠?
참,
그래, 그래, 그래.
어라, 야는 작은 단추 내가 갈라주네.
또 해보겠어.
이건 뭐야?
내가 해보겠어. 완성하고, 이거 하나 완성하고, 그다음에
신랑을 만들어준 것 같아.
엄마,
이거 뭐지?
왜?
점심 때 햄버거 먹으면 안 돼요?
그다음 뭐갖고 안 나올 수가.
아, 먹고 싶은데.
집에 있는 볶음밥 먹으면 안 될까?
햄버거.
나도 햄버거!
햄버거.
제육볶음 갖고 왔는데 제육볶음 먹어라.
싫어.
저요.
집 나가, 그럼 나가. 어.
아, 엄마 이거 재밌어서 안 나갈 거야.
우쭈, 뭐 나가게.
응? 아니, 엄마 이거 재밌어서 안 나갈 <laughs> 왜? 엄마 이거 재밌어서 안 나갈 거야.
거짓말, 나가기 귀찮아서.
그 말이 그 말이지,
아, 이거 재밌어서 안 나갈 거라고. 아, 슈퍼 옆으로 다 됐다, 됐다. 아니지, 슈퍼 높이 이걸 박아야 되잖아, 이렇게.
자, 모루가 종류 많지? 기본 다 완전 다른데.
저도 기분 왔는데, 이는 짜증나는 건 뭘까?
이게 뭘까?
자,
이게 스프인가 이거.
아, 죄송합니다.
이게 스프가 아니고 이게 스프인가 보다.
아니야, 이거 아니, 이게 슈퍼야. 이게 기본이고, 이게 슈퍼. 언니, 기본이 두 개나 있는데.
기본이
두 개는 이렇게 해갖고 한번 박아주면 안 되나? 그죠? 이렇게.
안 되는 것 같군요.
여기다
다 표시로, 저 죽었습니다.
이렇게. 아니다. 여기서 이렇게 박아야 되나? 여기서 이렇게 박아야 되나? 이게 애매한데. 이것이 애매하겠는데. 이거 박지 말고 바로 슈퍼 한번 박아볼까? 먹지 말고.
아, 단추가 애매하네. 큰 단추가 되네.
슈퍼 한번 박아볼까? 응? 응.
핀다. 나도 핀.
아,
무료로 쓰고 저거
다 하나씩 몇 팀 하나 다 이게 따로따로 하나씩 해놔야 돼. 팀 하나
야, 땡.
무슨 귀여운 날란 말이야.
즉불, 즉불.
안 나오네. 니 집에 내가 니 준 거지, 안 좋아봐.
그러니까
그래. 아니 좋네.
응. 밤에 안 돌아다니고.
그래.
그래, 뭐 공원 나중에 안 맞는다. 뭐 다시 안 돌아다니고.
너도 다시 부담 받았지. 그 고민하는 거 안 팔았지.
어이구, 아, 어디 갔네.
동우야! 나와 이리! 어휴, 머리, 이 새끼야! 위로 올라와!
요 이불 줄게. 여기 누워있어, 동우야. 이불 줄게, 여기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불 줄게. 안 해?
난 손이나 씻어야지.
손이 끈적끈적.
가서 또 모자한테 나올 거야? 커피 한 잔 안 마실 거야? 안에 좀 남겨야지. 안에 너무 안 먹었지. 정상이네. 이렇게 해놨어? 따야 되겠다. 거꾸로 달았다. 그래, 한쪽이 안 맞물린다.
왜?
아까 얘랑 똑같이 되니까 맞물리던데 한쪽이 안 맞물린다 했더니 따야 돼.
먹기 내가 언제 엄마
와.
이모. 이거 좀 봐봐. 어. 아, 이거 맞네. 내려놔. 내려놔. 어이치. 난 쪼가리라고. 야, 니 누비 쓰고 쪼가리 안 남더나. 뭐 있잖아, 내가 쪼가리 안 남았나.
응, 아까도 안 남았어.
얼마로? 얼마나?
아, 나 쫓겨난 거 안 사야 되겠네. 쫓겨난 게 손에 안 잡혔어.
이모 근데 햄스터는 몇 만 원 샀어요?
뭐야 이거?
아.
아, 이게 없는 거가 이렇게 되는 거가? 또! 말을 해줘야 되니.
이모, 햄스터는요?
야!
응?
햄스터 꽂아.
하늘나라 갔어.
꽂아! <laughs> 손가락 꽂아, 동원아. 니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마라.
어이, 좋다, 햄스터.
새끼야. 왜 갔어, 하늘나라도.
몰라, 어디
너희들이 어떻게 키하길래 그래?
자다 갔다, 자다가. 자다가.
25.
그날 누가 좀 식었는가?
내가 그래,
자다가 그래. 이만큼 이거 같은데. 모든 게 어디 그날. 안 먹으라 안 했으려나?
아이고, 목이야.
파는 사람이 물 주지 말아서.
나도 다
아이 아줌마는.
과일하고 이런 거 주지. 아, 물 많이 주면 죽는다 해서.
물 많이 주지 않아도 화 지 먹을 만큼 먹고 만다. 야, 우리 집 지금 무슨 시대 가면 50년 몇 장손에.
과일 껍데기 이런 것들 그런 거 주고. 먹고 다니는 나 내가 물 먹으니까.
난 밖에 나갔다 올래.
어디로 나갔다 와?
개 보러.
저 도로가 나가봤는데 주말에 차 많이 다닌대.
니 밖에 나가 잠깐 저 밑으로 내려가면 하구만.
안 내려가.
골목 밑으로 절대 내려가면 안 된대.
안 내려가요.
개 따라가다 골목 밑으로 절대 내려가면 안 된다, 동구나.
동건아, 개 내려간다고 개 쫓아가면 안 돼.
어?
오빠 제주도 아니.
알았어?
내리막길인데.